자, 다음 세 번째 산염기 적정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강산과 강염기의 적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과 염기에서 해리되어 나오는 이 H 플러스나 OH-의 몰수를 이용해서 이 산과 염기를 적정할 수 있습니다. 강산과 강염기는 100% 이온화된다고 볼 수 있고 이온화가 많이 되기 때문에 그만큼 산과 염기의 특성을 많이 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산과 염기의 종류에 따라서 몇 개의 H 플러스와 OH를 내놓는지 당량수를 확인해서 우리가 계산을 해야 하고요. 산과 염기 적정에는 당량수 때문에 노르말 농도 이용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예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0.1몰의 HCl 25ml에 0.1몰의 NaOH 10ml 반응을 이제 해보겠습니다. 0.1몰의 HCl 25ml의 몰수를 먼저 계산해 보면은 0.1몰은 지금 1리터가 기준이잖아요. 그래서 이 밀리리터를 환산하면 0.025리터로 되고 계산하면은 몰수가 이렇게 2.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몰이 됩니다. 이때 H 플러스의 몰수는 HCl은 1 당량이기 때문에 2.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몰이 되겠고요. 자, 이번에는 NaOH 보도록 하겠습니다. 0.1몰의 NaOH 10ml의 몰수는 마찬가지로 0.1 곱하기 0.010 하면은 1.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몰이 되고 이 OH- 몰수도 마찬가지로 1당량이기 때문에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몰이 되겠습니다. 반응을 하면은 이제 H 플러스의 몰수가 줄어들게 될 텐데요. 이 2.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에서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을 하면은 남은 H 플러스의 몰수는 1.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몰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 남은 수소의 농도를 가지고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부피는 두 개의 값을 더한 값이어야 하겠죠. 그래서 두 개의 값을 더한 값인 0.035리터가 되겠고, 지금 반응 후 남은 몰수가 1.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몰이기 때문에 계산을 하면은 0.043몰이 되겠습니다. pH를 구할 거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 로그 H 농도에다가 대입을 하면은 pH는 1.37이다 라는 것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중화 반응식을 한번 써보면은 HCl에다가 약염기인 NH4OH 이거를 더하면은 NH4Cl인 염이 생성이 되고 물이 나옵니다. 그리고 염의 가수분해 반응으로는 NH4Cl과 H2O가 반응해서 암모니아가 발생하고 NH3 플러스가 된다. 그래서 중화 반응 후 생성된 염은 가수분해되어서 H3O 플러스를 생성하므로 당량점에서는 pH는 7보다 작다. 왜냐면은 H3O 플러스는 이 수소와 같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더 많이 생성이 되므로 당량점에서는 7보다 작은 산을 나타낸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약산과 강염기 적정 보도록 하겠습니다. CH3COOH와 NaOH를 더했더니 이렇게 반응식이 됐고요. 가수분해 반응에 의해서 이 반응식이 물과 만나 NH3COOH가 다시 만들어지고 OH- 가 나오게 됩니다. 중화 반응 후에 생성된 CH3CO- 이온은 물에 가수분해되어서 이 OH- 를 생성하기 때문에 당량점에서 pH는 7보다 큰 염기성을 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완충용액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충용액은 그 정의가 뭔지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 완충용액뿐만이 아니라 완충용량이 무엇인지도 함께 알아주세요. 그리고 가장 빈번하게 출제되는 유형은 바로 계산이겠죠. 계산 문제 풀 수 있어야 되고 완충용액의 pH 구하는 문제 꼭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23년 2회 33번 문제 한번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문제는 13년도에도 출제되었던 문제이기 때문에 CBT로도 자주 출제될 것 같습니다. 한번 꼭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완충용액 보겠습니다. 산이나 염기를 가해도 pH가 거의 변하지 않는 용액을 완충용액이라고 합니다. 완충용액은 약산에 그 짝염기를 넣거나 약염기에 그 짝산을 넣어서 제조합니다. 완충용액의 pH가 급격히 변하지 않는 이유는 이 공통이온 효과 때문인데요. pH에 가까운 pKa 값을 갖는 약산을 선택해서 완충용액을 제조할 수 있습니다. 완충용액의 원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는 아세트산에다가 아세트산 나트륨을 혼합해서 제조해가지고 완충용액을 사용합니다. 완충용액에 산을 첨가하는 것은 강산을 넣으면 용액의 pH가 증가하고 이러한 반응식에 의해서 아세트산을 형성하기 때문에 용액의 pH는 거의 변하지 않아요. 완충용액에 염기를 첨가하게 되면은 강염기를 넣었을 때 용액의 OH- 가 증가하고 이렇게 아세트산과 OH- 가 중화 반응해서 소모되기 때문에 용액의 pH 변화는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완충용액에 산과 염기를 넣어도 용액의 pH 변화가 거의 없다는 것이 완충용액의 원리입니다. 산염기 지시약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염기 적정 시 종말점을 눈으로 확인하기 위해서 pH에 따라 색이 어떻게 변하는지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지시약입니다. 이 지시약의 종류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지시약은 강산과 강염기 적정할 때, 강산과 약염기 적정할 때, 약산과 강염기 적정할 때 이렇게 다 종류가 다릅니다. 그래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것도 중요하지만 지시약의 종류에 따라서 변색 범위가 어느 정도인지, 산일 때는 무슨 색이었는데 염기일 때는 무슨 색인지, 그래서 어떻게 알 수 있는지를 같이 알아야 합니다. 대표적으로 우리 페놀프탈레인 많이 사용하죠. 변색 범위는 8에서부터 10이기 때문에 염기에서 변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pH가 8 이하인 산과 중성에서는 무색을 띠고 있다가 염기가 되면은 빨간색으로 변하면서 염기일 때의 종말점을 확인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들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산화환원 적정입니다. 산화환원 적정은 보통 요오드화 반응에 대한 내용이 여러 번 출제가 되었는데요. 최근에 여러 번 출제됐습니다. 15년 사회에서도 비슷한 문제가 출제된 적이 있는데 23년 2회 31번을 통해서 한번 기출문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산화제와 환원제의 종류입니다. 산화제는 이렇게 과산화수소, 질산, 황산, 과망간산 칼륨, 아이오딘, 염소, 세륨, 중크롬산 칼륨 등이 산화제로 있습니다. 환원제로는 수소, 나트륨, 옥살산 등이 사용됩니다. 산화환원 적정이 있는데요. 과망간산 적정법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망간산 칼륨을 1차 표준물질로 표준화하고 과산화수소를 정량하는 건데 과망간산 칼륨의 표준화입니다. 옥살산 나트륨과 과망간산 칼륨의 산화환원 반응을 이용해서 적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산화 반응에 옥살산 나트륨의 C2O4에 이온화된 것이 이제 변하면은 이산화탄소가 되고 전자를 내놓는다. 그래서 산화 반응이다 라는 거 알고 있으면 되고, 과망간산 칼륨의 MnO4-가 8개의 수소를 받고 5개의 전자를 받아서 Mn2+와 3몰의 H2O 물이 형성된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반응 계수를 맞추기 위해서 산화식의 5를 환원식의 2를 각각 곱해가지고 식을 더해주면 전체 반응식이 나오는데요. 그랬더니 이렇게 전체 반응식이 나옵니다. 이 반응식에 대한 문제도 출제된 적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반응 계수를 맞추기 위해서 계산을 해야 하는지 꼭 한 번씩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관련된 기출문제가 나오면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1차 표준물질인 옥살산 나트륨을 이용해서 과망간산 칼륨을 표준화합니다. 그리고 황산용액을 가해서 H 플러스인 수소이온을 공급하고 MnO4-를 Mn2 플러스로 환원시키면서 옥살산 나트륨은 환원시킵니다.
NNO4-는 보라색이고 Mn2+는 무색을 띠는데요. 이 적정을 하면서 보라색에서 무색으로 바뀌는 그 지점을 당량점으로 보고 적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과망간산 칼륨으로 적정을 하게 됩니다. 과산화수소의 정량도 있는데 이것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비슷한 내용이니까 어떻게 개수를 맞추는지 한번 같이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실험시 주의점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망간산 칼륨은 햇빛에 분해되기 때문에 암실이나 갈색병에다가 보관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과망간산 칼륨 산화성 고체는 제1류 위험물이기 때문에 가연물과의 접촉 시 연소 및 폭발의 위험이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아이오딘 적정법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화제인 아이오딘을 이용해서 적정하는 건데 직접 요오드 적정법으로 해서 이러한 반응식에 의해서 적정을 하게 됩니다. 지시약은 주로 녹말을 사용하고요. 아이오딘과 녹말이 만나면 청색으로 변색되는데 이 변색 범위를 당량점으로 두고 적정을 하게 됩니다.